자, 어서 오시고. 어, 일단은 뭐 어제도 주력 잘 먹었고 오늘 물부도 주력은 잘 먹었는데 에, 자꾸 한 폴락 난다. 에, 부주력이. 에. 어제 같은 경우는 히로시마 한 폴락, 어, 주력은 주력은 들어왔는데 어, 히로, 히로시마 한 폴락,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양키스 한 폴락, 어, 주력이 다저스, 다저스 승에 템파 오버, 그리고 어, 애리조나 오버에 양키스 승인데 부주력이 어, 양키스 한 폴락. 어제도 히로시마 부주력 한 폴락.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가보자고 해. 오늘 이제 국야가 있기 때문에 어, 표는 일단 나갔어요. 표는 나갔고 어, 가보자. 방장은, 방장은 이미 베팅을 해놨고 어, 가보자고. 아니 근데 씨발 방장이 집에 어제 간만에 들어왔거든. 어, 요즘에 최근 되게 바빠가지고 어, 거의 밖에서 잤어. 어, 노트북만 들고 씨발 어, 표는 나가야 되니까 어, 일도 봐야 되고 씨발 표도 나가야 되고 분석도 해야 되고 씨 존나 하여튼 존나 바빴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음. 근데 간만에 지금 집에 어제 들어왔는데 어제는 솔직히 좀 청소를 안 했어. 어, 귀찮아가지고. 음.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근데 씨, 여기 뭐, 뭐 먼지가 많이 쌓이냐 집에. 애들도 없는데. 어? 이유가 뭐야 도대체. 먼지가 존나 많이 쌓이네. 어. 아, 존나 꼴보기 싫어 씨. 어. 자, 아무튼 간에 다 닦았다 씨. 자, 가보자. 어, 자, 가보자. 어. 자, 어제 히로시마 승 어쩔 수 없어. 어, 다 이긴 경기를 뭐 불펜에서, 아니, 구 회 때 뭐 런 쳐맞고 뒤졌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 구작했어. 어. 토고단 잘했, 잘했는데. 토, 토고단 나름, 나름 잘했어. 잘했는데 불펜에서 요즘에 최근에 히로시마가 좀 불펜에서 계속 좀 쳐맞고 있는데. 음, 쳐맞고 있어. 자, 아무튼 간에 어, 가보자고 해. 어, 자, 어, 빨리 가자. 어, 빨리 가자. 잠깐만. 어. 자, 빨리 가자. 음, 자, 국야. 칠월 이십이일 국야 케이비오. 자, <clears throat> 두산, 음, 하나. 그래서 최근에, 아니, 지금 전반기 거의 막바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후반기 들어와가지고 또 두산, 두산이 지금 잘하는 게 뭐야? 어, 타선, 빠따, 어, 이 집중력 있는 타선이란 말이야. 아무튼 지금 최근에 두산이 잘해주고 있는 이유가, 물론 뭐 선발들도 나름 잘해주고 있긴 한데, 어, 타선이 많이 바뀌었어. 빠따가 많이 뭐랄까 되게, 어, 예전에는, 전에는, 음, 주자 나가면은 씨부레 병살, 또 주자 나가면은, 어, 삼진, 씨부레, 어, 주자 나가면은, 어, 도루 아웃. 아무튼 존나 안 좋은 것만 다 이렇게, 어, 야수들이 안 좋은 것만 골라서 했는데, 어, 아무튼 요즘에는 최근에 좀 잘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대신에, 자, 일단은 지금 한화 쪽으로 빠지는 게 맞긴 맞아. 아니 뭐 지금 해외 쪽은 한화 쪽으로 좀 빠지고 있긴 한데, 이 방장에 볼 때는 도, 그래도 두산이 동주를 많이 상대를 해봤단 말이야. 어, 그래서 오늘 잭로우가 좀 버텨주면은 충분히 오늘 두산이 이길 가능성이 높아. 어, 그리고 지금 최근에 두산 불펜 같은 경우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편이고, 음, 물론 당연히 한화 불펜이 좋지. 어, 아무튼 간에 나는 오, 오늘 동주가 좀 힘 고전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어, 동주가. 음, 아무튼 간에 이 경기는 갈 거면, 어, 뭐 두산풀. 어. 자, 그리고, 음, 엔씨, 어, 자, 케이티. 아씨, 뭐, 대문자 자꾸, 어, 케이티. 자, 경기, 어, 라일리, 라일리 대 영표. 어, 일단은 뭐 엔씨 승이지. 어, 엔씨 승. 자, 엔씨 승. 어, 길게 뭐 설명, 설명할 거 뭐 있노? 어, 먹튀 새끼 영표. 어, 씨발, 어떻게 가노? 어, 자, 그리고 기아. 자, 엘지. 자, 야, 이 경기, 어, 팽팽하게 흘러갈 것 같다. 아, 같다. 아, 엘지 풀. 어, 그리고 언더까지. 자, 그리고, 어, 키움, 어, 롯데. 어. 자, 이 경기는, 어, 웰스가 지금 잘해주고 있어. 그리고 지금 또 키움이 또 전반기 초반에 가장 키움이 무서웠던 게 뭐야? 어, 선발진이 아니라 타선 아니었어. 빠따. 어, 빠따가 정말 잘 터졌잖아. 오늘 방장에 볼 때는 나균안이 존나 고생할 것 같아. 어, 나균안이가 존나 고생할 것 같다고. 음, 그래서 뭐 롯데는 못 가겠다. 지금 롯데가 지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어, 그리고 오늘 나균안, 이 또균안이 선발로 꺼내고 씨발 분위기 반전한다. 이건 좀 어려워 보이지. 어, 그리고 또 상대가 웨일스인데. 음, 키움풀. 음. 그리고 삼성. 어, 자, 쓱. 아, 쓱도 쓱 씨발 씨발 새끼들. 어, 다 빠다 씨발 존나게 안 터지네 씨발. 어, 존나게 씨발. 어, 존나게 씨발 존나게 안 터지네. 개, 개 같은 새끼들. 어. 자, 아무튼 뭐 삼성 승. 어. 물론 뭐 삼성이 화이트 공략하기 힘들 거야. 어.
마찬가지로 쓱은 지금 빠따로 씨발 지금 원태인, 원태인을 어떻게 공략을 해. 어. 물론 원태인, 태인이가 지금 단점이 하나 있어요. 어. 날씨가 점점점 삼십오 도, 삼십육 도, 삼십칠 도까지 올라가면은 씨발에 애새끼가 존나 흔들려. 어. 이게 좀 단점인데, 근데 문제는 지금 태인이가 많이 푹 쉬다 나왔잖아. 아, 오늘 푹 쉬다가 지금 등판 아니야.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충분히 방장형 볼 때는 칠 이닝까지, 칠 이닝까지만 잘 던져주면은, 어, 충분히 삼성이 이길 것 같아. 자, 아시겠죠? 어, 자, 이따, 이따 봅시다. 어.